육군 십일 사단이 노래와 연극 등 공연 형태로 구성된 신개념 정신교육인 나라사랑 안보 콘서트를 했습니다.
관람객과 공연을 준비하는 용사들 모두가 애국심과 안보관을 확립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김인하 대위가 다녀왔습니다.
육군 십일 사단이 홍천군 문화예술회관에서 나라사랑 안보 콘서트를 했습니다. 나라사랑 안보 콘서트는 기존 설명식 안보교육에서 탈피해 영상과 노래, 연극 등 문화예술을 접목한 교육 방식입니다.
자칫하면 어려울 수 있던 주제들을 어, 연기와 노래로 풀어 해석해줘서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정말 또 보러 올 의향이 있습니다. 너무 재밌게 잘 보고 갔어요.
특히 이번 공연에선 지난 천구백육십오 년 수도사단 소속으로 홍천 지역에서 수류탄 훈련 중 희생한 고 강재구 소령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창작 연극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사단은 부대 내 재능 있는 장병을 모아 자체 티에프팀을 구성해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한 달 정도 가량 이제 나라사랑 콘서트 파견병끼리 같이 회의를 하면서 이제 대본도 만들고 또 이제 춤도 만들고 해서 이 국가의 안보에 관한 것을 핵심을 갖고 창작하는데 좀 힘이 들었지만 국가의 그런 책임감과 사명감과 애국심을 갖고 준비했습니다.
나라사랑 안보 콘서트는 보는 관객들에게는 재미와 감동을 선사하고 무대를 준비하는 용사들은 안보관과 군인 정신을 함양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국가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것도 별로 없었고 또 안보의 중요성도 솔직히 한 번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공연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좀 진지하게 어, 이런 국가의 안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혼자선 절대 할 수 없구나, 다 같이 뭐든지 다 같이 가야 끝까지 갈 수 있구나라는 것을 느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끼와 재능을 가진 용사들이 무대에 올라 자신의 꿈을 펼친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솔직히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밖에서 이 전공을 활동하러 왔고 또 이 군에, 군대에 들어와서 이 전공을 조금 더 살릴 수 있다는 그 정말 저에게는 어, 정말 뜻깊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관람객과 공연을 준비하는 용사들 모두 애국심과 안보관을 확립해 나가는 나라사랑 콘서트.
앞으로도 창의적인 교육 방법을 통해 장병들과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딱딱하게 여겨졌던 군대 정신교육이 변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인하입니다.